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2024년 1월 10일 수요일 트레이딩 스핀 마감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깊은 음봉장이다 보니까 뭐 어깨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지끈지끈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은요, 보합 정도로 출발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약보합 출발했는데요. 특히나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래소의 대규모의 매도 행렬로 인해 가지고 오늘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전기전자 반도체 쪽에 대량의 매도가 또 나왔습니다. 자, 외국인은 2150, 기관은 자, 1400억 매도에, 자, 코스닥도 오늘은 자, 이틀 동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은 저가 대비 1000억까지 매수를 하고, 자, 어제는 이 갭상승에서 오히려 더 1000억 이상의 매수한 반면에 그대로 월, 화 매수한 금액을 그대로 오늘 하루 종일 숨도 안 쉬고 매도를 했습니다. 2300억에 기관은 560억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자, 비추세 음봉도 아닙니다. 깊은 음봉을 맞고 전혀 헤어나지를 못하는 모습과, 그리고 나스닥 선물까지도 도와주지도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깊은 음봉을 맞고 하방으로 누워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종목 섹터별로 사실상 이 주요 섹터, 안 그래도 주요 섹터가 없이 지수를 견인하고 움직이는 자, 시장이었는데, 특히나 오늘은 무엇보다도 더 뼈 아픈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1일 천하의 테마만 매일매일 번갈아 가면서 모멘텀 플레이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어제와 어제에 이어가지고도요, 오늘도 챗GPT 스토어 쪽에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이스트 소프트만이 자, 갭하락의 양봉에 그나마 거래량이 터진 자리에서 매매가 좀 위아래 자르면서 매매가 가능했지, 사실상 단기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전혀 매매하기가 힘든 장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말 그대로 자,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 캔들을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캔들하고 동일하다라고 좀 볼 수 있죠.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합권 출발을 하면 안 되고 오히려 더 잉태형 캔들에서 출발을 해서 꼬리를 달던 양선을 주던 도찌를 주던 이 나와야 되는데, 보합권 출발과 동시에 바로 음봉을 맞았기 때문에 이제는 추세를 이탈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걸쳐 있는 자리가 41선인데 지금 41선이 이탈할 것 같습니다. 자, 61선과 41 이 사이에서 지지 캔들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봐야 되는데, 이 또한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는 자, 종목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나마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지 캔들이 생겼고, 자, 작년 2022년과 2023년 그렇게 애를 먹였던 네카오, 카카오 네이버는 완전히 색깔을 틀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상향 패턴에 아주 좋은 우상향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업종 상위에 보게 되면 온라인 플랫폼 있죠? 자, 온라인 플랫폼의 상위 종목 당연히 네카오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점핑 양봉을 좀 냈습니다. 점핑 양봉이라 해서 양봉 body가 나온 건 아니지만은요. 그래도 갭상승에 자, 밀리지 않고 종가 기준에서 양봉을 맞췄던 게 아주 강한 모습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네이버도 동일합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얼마 전에 이 자리에서 지금 현재 급소가 나왔다라고 이야기한 후에 계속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네카오 중심으로 코스피 대형주는 움직이되 다른 여타 이 전기전자 반도체뿐만 아니라 산업재 섹터는 전혀 움직이지 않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끝이 없이 현재 내리고 있고요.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아예 쳐다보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아예 지금 52주 신저가, 최대 신저가를 지금 만들고 있고 에코프로까지도 지금 현재 자리를 못 잡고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모든 시선이 전기전자 반도체로 나가 있는 상태에서 삼성전자가 자, 연일 자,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로 인해 가지고 자, 무엇보다도 22선 이탈해서 빨리 살려놔야 되는데 전혀 살려놓지도 못하고 41선 걸쳐놨는데 41선 트레이딩 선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자리는 지지가 나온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멈춰주더라도 61선 장중에 아찔한 이 꼬리도 한번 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서서히 매수 타점은 오고는 있으나 지금 현재는 스윙 자리가 아니라 트레이딩 자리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어제까지만 해도 그나마 하이닉스가 21선 버텼는데, 자, 오늘 21선 이탈에 삼성전자와 동일하게 41선 걸치면서 끝났는데, 그나마 삼성전자보다도 하이닉스가 그나마 추세로 봐서는 조금 더 우리가 이제 봤을 때 매수 타점이 올 수 있는 자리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자, 61선과 동일합니다. 61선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걸치고 요 지지 캔들 받고 여기 받고 하는 걸 보게 되면 8월에서 10월 사이에서 박스권 자리에서 level up, level up, level up 하는 걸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61선 지지 캔들이 나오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매수 급소가 하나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추세가 살지 안 살지는 차후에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 SK 하이닉스가 오히려 더 스윙 급소 측면에서는 조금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주도 업종, 주도 섹터, 주도주가 전혀 없이 나홀로 개별주 모멘텀 그리고 테마의 일일천하 테마만 움직이는 시장이다 보니까 연속성이 전혀 없는 시장입니다. 자, 하루빨리 어떤 업종에서 지금 업종에서 이 강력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으로 지수를 견인할 수 있는 이 섹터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기다리는 게 참 힘들죠. 자, 오늘은 어느 섹터에서 지금 강한 모습을 좀 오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테마를 보시게 되면 방산이었습니다. 오늘 방산은 자, 연평도 도발로 인해 가지고 방산이 요즘에 조금 자, 움직임이 좋은데요. 빅텍을 보시게 되면 오늘도 윗꼬리를 날렸지만 추세가 한번 좀 살아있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은 가능하나 스윙은 힘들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오히려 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시 한번 더 정배열 초입을 잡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5일선 매매가 좀 가능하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자, 중간에 삐집고 작년 2023년에도 좋았는데 화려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화장품 업종입니다. 자, 네오팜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아토팜을 만드는 네오팜인데, 네오팜 같은 경우에는 저출산 관련주도 엮여 있습니다. 아이들, 자, 유아 애들에게 아토피에 관련돼 있는 화장품을 만든 회사 네오팜이 지금 현재 가파르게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넘은 자리에서는 현재는 여러분들이 5일선에서 스윙 자리도 가능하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도 5일선 패턴입니다. 자, 스윙 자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밑에 꼬리를 보시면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자, 밑에 차트의 꼬리를 보시게 되면 5일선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일선 매매, 자, 5일선에서 사고 2% 팔고 사고 팔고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고 스윙도 가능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잉글리드 우드랩 같은 경우에도 자, 추세가 꺾일 것 같지만 다시 또 살려냈습니다. 자, 21선 데드 크로스와 자, 다시 한번 61선, 21선 골드 크로스가 나온 자리고 전고점을 지금 넘으려고 하는 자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스윙으로도 충분한 자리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풍력주는 오전장에 수급이 들어왔는데 오후장에 시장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윗꼬리는 달렸지만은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는 61선 지지를 받고 완전히 turnaround를 하는 모습에 짝꿍댕이 패턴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추세라는 건 이런 거죠. 자, 변곡점은 어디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우리는 모릅니다. 여기서 꺾일지 다시 올라갈지 모르지만은요. 두 번째 자리 잡히는 21선 눌림목 자리에서 전고점을 넘을 수 있을 만큼의 수급이 영향으로 자리를 만들어준다면 이제는 플랫 패턴이 아니라 이 21선 눌림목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한화솔루션은 오히려 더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스윙의 관점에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파동을 타고 가겠죠. 파동을 타고 가기 때문에 이 파동의 이 길이는 대부분이 한 달, 두 달 정도, 대부분이 이제 캔들의 5개에서 10개 사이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고 팔고 하셔도 괜찮고 스윙 자리도 이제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후장에 들어가지고요. CES에서 한종해 삼성 부회장님께서 생성형 AI 로봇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다 보니까 자, 이렌시스가 오후장 들어서 갑자기 상한가를 붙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로봇 관련주도 오후장에는 아주 강한 모습이었는데요. 자, 에브리봇도 오늘 오후장 들어서 급등이 좀 났고요. 삼성하고 연관이 조금 이제 다리 걸쳐 있는 우림 PTS. 자, 그리고 원래 내가 주인이다라고 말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추세가 꺾이지 않습니다. 자, 2년 가까이 지금 현재 우상향 패턴이 나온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힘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종가 기준에서 자, 22선 골드 크로스를 냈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스윙 자리로 들어가기 좋은 자리가 만들어지겠죠. 자, 여러분들에게 자주 언급해드리는 종목입니다. SPG인데요. SPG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의 수급이 없다 보니까 종가 기준에서 로봇주가 움직이더라도 하방 지지만 생겼고요. 21선 통과는 못했습니다. 만약에 내일 21선 통과해서 윗꼬리가 달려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윙 자리가 들어가도 괜찮다. 괜찮은 자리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로봇주에 관련돼서 하나 매수 의견을 드리는 것은 T로보틱스입니다. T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화려했었죠. 2023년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T로보틱스는 중소형 로봇 관련주에서 주도주의 역할을 했던 종목인데 9월 달에 꺾인 다음 4개월 조정을 받고 자, 저번 주, 요번 주까지 양음양 패턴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패턴을 읽게 되면 자, 이동평균선 62선을 뚫는 자, 골드크로스 하나 내고 자, 갭하락이라 가지고 애매한 자리가 나왔었지만 그 다음날 이동 61선 딛고 다시 양봉을 냈다. 그리고 그 전전날에 어깨를 넘어서는 자리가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양음 양이 만들어지는 자리에서 오늘 징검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징검다리. 그리고 마지막 남은 자리가 100일선인데 요 100일선만 뚫게 되면 이제 이동평균선의 가격 저항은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보면 지금 패턴을 좀 만들어가는 로봇 관련주에서는 지금 단기적 트레이딩도 가능하고 특히나 스윙으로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100일선을 돌파 후에 안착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60일선이 자, 100일선이라면 여기 돌파를 하고 자, 안착하고 다시 밑에서 21선 안쪽으로 들어가고 5일선이 따라오는 자리에서부터 자, 61선 골드가 오늘 났기 때문에 100일선 골드까지 양음양 패턴 한 번 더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짝꿍댕이 패턴이 한 번 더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는 자리까지 보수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단기적 트레이딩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일 공략주 같은 경우에는 자, 로봇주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T 로보틱스를 관심 가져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나 더 여러분들 내일 공략주로 알려드리는 종목은 추세가 지금 살아있는 거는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이 밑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지금 현재 지수 영향으로 연속성이 없이 하루 양봉에 음봉 4-5개 정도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지치기 마련입니다. 자, 그런 대신에 자, 카페24가 드디어 다시 한 번 더 21선 데드 크로스 냈다가 빨리 21선 골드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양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요. 오늘 21선 골드를 21선 관통형 캔들을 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내일 오전장에는 어떻게 공략해야 되냐? 자, 아침에 갭을 띄울 수도 있고 아니면 보합권 출발의 단봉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금일 21선에 골드를 이렇게 냈다. 내일 장중 보합권 출발하면 바로 따라붙으면 안 되겠죠. 보합권 출발하면 매도 물량이 살짝 나올 수도 있고 갭상승 오히려 더 2% 이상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윗꼬리 다 먹고 위에서 도치로 출발한 후에 매도 물량이 없이, 자, 매도 물량이 없이 살짝의 밑에 꼬리가 딱 터치와 동시에 머리를 드는, 자, 수급이 바로 들어온다면 장중에 급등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도치만 나오더라도 양음양이 만들어진다면 34,000원짜리를, 자, 34,000원짜리를 뚫게 되면 새로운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 음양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이기 때문에 내일 도치 공략도 괜찮고요. 장중에 이 수급 확인하고 도치 공략도 가능하고 내일 팽이 공략도 가능합니다. 단 수급이 없다면 종가 기준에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되되, 종가 기준의 캔들은 도찌라든지 아니면 팽이 기준에서 매매를 하시면 괜찮을 듯 합니다. 보합권 출발하면 접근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음봉이 깊게 한 번 더 밑으로 빠지고 장중에 끌어올리는 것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보합권 출발은 보지 마시고 오히려 더 갭상승의 도치가 좀 더 낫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급이 없다면 종가 기준에서 보셔야 되는 것까지 잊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깊은 음봉으로 인해 가지고 자, 하루 종일 재미없는 시장이었는데요. 내일은 조금 더 나은 시장을 기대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자, 내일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